여러분, 혹시 이천 년대 피씨방의 모습을 기억하시나요? 그때가 진짜 한국 게임의 전성기였던 때라 전국 어느 피씨방을 가던 사람들로 붐볐거든요. 민속놀이 스타크래프트야 말할 것도 없고 디아블로 하던 슈카형부터 메이플 하던 초딩들까지 그야말로 온갖 게임이 난무하던 게임 전국시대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인 게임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워크래프트. 파오케와 카오스를 비롯한 온갖 usemap 소리로 피씨방은 늘 시끌벅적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워크래프트 usemap들 중에서도 타워 디펜스를 특히 좋아했었는데요. 타워 디펜스 특유의 전략성과 시원시원한 타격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당시에도 타워 디펜스 장르는 꽤 인기가 많았는데요. 워크래프트 usemap은 물론 플래시 게임과 모바일 게임 장르에서도 타워 디펜스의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이 타워 디펜스, 실제 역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 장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타워 디펜스 게임 하나만 자세히 들여다봐도 실제 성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수성전은 어떻게 벌어졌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타워 디펜스 모바일 게임 워처 오브 렐름과 함께 통쾌한 방어의 묘미도 느껴보시고 타워 디펜스의 모티브가 된 수성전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타워 디펜스는 길목에 온갖 장애물과 병사, 탑 등을 배치해 밀려오는 적들로부터 우리 진영을 지키면 되는 아주 아주 단순한 방식의 게임 장르인데요. 이게 얼핏 보면 단순해 보여도 어떤 적을 얼마나, 그리고 또 얼마의 자원과 어떤 지형에서 방어해야 하는지에 따라 대단히 복잡하고 전략적인 게임이 됩니다. 그렇게 자신이 세운 전략에 적들이 함정에 빠지고 쓰러져 나가면 그것만큼 통쾌한 게임이 또 없는데요. 바로 이 전략성과 타격감 때문에 많은 게이머들이 타워 디펜스 장르에 열광하고 있죠. 그런데 컴퓨터도 없던 과거에 이 타워 디펜스를 즐겼던 사람들이 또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고대, 중세, 근대의 성벽 설계자들. 하지만 이들에게 타워 디펜스란 우리처럼 단순한 게임이 아닌 자신의 목숨이 달린 사투 그 자체였는데요. 그래서 이들은 그 어느 게이머들보다 진지한 자세로 적군을 막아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인류의 역사 속에는 수많은 성들이 만들어졌는데요. 과연 밀려오는 적들을 과거에는 어떻게 막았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 우선 성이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알아봅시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성들이 존재하지만 모든 성은 크게 아성, 성벽, 성문 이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이 셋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아성인데요. 영어로 stronghold라고 불리는 아성은 성 안에 있는 성으로 성의 중심부에 해당하며 성이 지키고자 하는 것들을 보관합니다. 사람이던 물건이던 아니면 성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 그 자체던 말이죠. 네, 세상엔 지킬 것이 없는 성이란 없습니다. 성이란 게 원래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 지킬 게 없으면 그건 성이라 할 수 없죠. 그래서 아성은 보통 왕이 살고 있는 궁전이나 군대가 주둔 중인 병영, 무기고나 식량 창고 등이 그것인데요. 그렇다 보니 이곳을 적에게 빼앗기면 사실상 수비에 실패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공격 측은 아성을 집중적으로 노렸고 수비 측은 아성을 집중적으로 방어했는데요. 그래서 타워 디펜스 게임들에서도 이 아성에서 모티브를 얻어 적이 목적지에 다다르면 게임에서 패배하는 룰을 갖게 된 것이죠.
아성 다음 중요한 것은 바로 성벽인데요. 아성이 아무리 중요하다 한들 성벽이 없으면 그건 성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지켜야 할 것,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것, 이 두 가지 요소가 갖춰져야 그것을 비로소 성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인류 최초의 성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원시시대 부족 단위로 살던 인류가 집 밖에 울타리를 치던 것이 발전해 성벽이 되는 것으로 추측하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한 집의 안과 밖을 구분하고 들짐승의 출입을 막는 정도의 울타리로 시작했는데 이것이 다른 부족의 침입을 막아주는 촌락의 목책으로 발전했고 또다시 발전해 거대한 도시를 두르고 군대까지도 막을 수 있는 거대한 성벽으로 발전했습니다. 성벽이 발전한 만큼 성벽의 기능 또한 다양해졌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외부의 적을 막는 용도였지만 점차 수비군이 적을 효과적으로 공격하게끔 진화했습니다. 성벽의 너비를 넓혀 그 위에서 자유롭게 공격할 수 있다던가 망루, 옹성, 치성 등을 지어 적을 공격할 수도 있었죠. 이 밖에도 수많은 수성 무기들을 성벽에 설치해 적의 접근을 막았는데요. 이러한 일련의 방어 요소들을 게임에서는 망루, 즉 타워로 대표되었고 이 때문에 장르의 이름 또한 타워 디펜스라고 지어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밖에도 성벽은 또 다른 기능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적을 유도하는 기능. 움직이지도 못한 벽이 어떻게 적을 유도하나 싶겠지만 정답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바로 성벽이 벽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을 일부러 뚫어놓으면 적들이 그곳으로 몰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벽은 수비군의 의도에 따라 그 모양이 달랐는데요. 취약한 지역은 성벽을 높게 쌓았고 자연 방벽이 있는 곳에는 성벽을 낮게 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성벽을 낮게 짓거나 성벽을 열어두어 적을 유인하기도 했는데요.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공격군이 잽싸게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준비된 함정에 빠지는 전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타워 디펜스 게임들에서도 잘 구현되었는데요. 게임 속에서도 밀려오는 적들을 성벽과 장애물 등을 설치해 유리한 곳으로 유인할 수 있습니다. 적이 지나는 길목에는 망루나 수성무기, 수비군 등을 배치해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전략적인 요소들이 타워 디펜스의 가장 큰 묘미라고 할 수 있죠. 성문 또한 성벽과 마찬가지로 성에 꼭 필요한 존재인데요. 제 아무리 견고한 성벽이라고 해도 출입을 위해선 성문이 꼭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성문은 항시 뚫려있는 곳이기 때문에 방어에 가장 취약한 곳입니다. 그래서 방어군은 늘 성문 수비에 가장 많은 공을 들여야 했죠. 우선 방어 측은 최대한 성문의 개수를 줄였으며 문과 길의 크기도 작게 했습니다. 그리고 성문을 높은 곳에 설치해 오르기 힘들게 하거나 성문으로 가는 길을 구불구불하게 해 접근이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또 해자와 도개교를 만들어 전시에는 건널 수조차 없게 만들기도 했으며 옹성과 치성을 둘러 다방면에서 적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끔찍했던 것은 성문 자체를 아예 여러 개로 만들어버린 것이었는데요. 고작 성문 하나를 넘어서는 일도 매우 어려운 일인데 그 하나를 넘는다고 해도 그 뒤에 또 다른 성문들이 여러 개 기다리고 있다. 그럼 두 번째 문을 보게 된 병사들의 얼굴에선 절망이 흘러넘치다 못해 사기 저하가 극심했겠죠. 심지어는 두 개의 성문 사이로 적군을 유인한 다음 재빨리 성문을 닫아 성 안에 적을 가두는 전술까지 존재했는데요. 이를 위해 성문은 아주 빠른 속도로 떨어지며 닫혔고 그 끝엔 수많은 칼날과 독 등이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성문은 가장 취약한 부분임과 동시에 가장 공략하기도 어려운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수성전에는 타워 디펜스의 모티브가 된 것들이 참 많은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힐러와 버프. 타워 디펜스 게임을 하다 보면 힐러 캐릭터들이 병사들을 치료해주고 공속 버프도 걸어주죠. 그런데 실제 수성전에서도 이러한 힐링과 버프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노약자들과 여자들이었는데요. 성들 중에는 군대만 주둔 중인 군사 요새들도 있었지만 상당수는 주민들까지 보호하고 있는 도시 요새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도시 요새들의 경우 수성전이 벌어지면 도시의 모든 주민들이 총동원되었는데요. 어차피 적에게 지면 도시 안의 주민들까지 전부 다 학살될 확률이 컸기 때문에 주민들은 죽기 살기로 싸웠습니다. 젊은 남자들은 전부 성벽 위로 올라가 격렬하게 저항했고 여자들은 이들을 위해 물이나 식량, 탄약 등을 날랐습니다. 왜냐면 수성전이란 하루 이틀 동안 벌어지는 짧은 전투가 아니라 적어도 몇 주, 길면 몇 년에 걸쳐 벌어지는 아주 아주 길고 질이 멸렬한 전투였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병사들은 성벽 위에서 몇 날 며칠을 먹고 잤으며 이 때문에 식수와 소방수, 그리고 식량과 탄약 등의 물자 보급이 늘 필요했죠. 동시에 노약자들은 성벽 아래에서 부상자들을 돌봤는데요. 병원으로 부상병들을 이송하거나 간단한 치료와 간호 등을 맡았다고 합니다. 또 적의 화공으로 도시에 불이 붙으면 소방 작업을 했으며 적이 쏜 화살을 주어 아군들에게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네, 여성과 노약자들이야말로 살아있는 힐러들이자 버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타워 디펜스 게임들에서 어여쁜 힐러 캐릭터들로 구현한 것이고요. 음, 근데 힐러 캐릭터가 있다면 반대로 디버프 캐릭터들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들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이들도 실제 수성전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공격 측이던 방어 측이던 할 것 없이 모두 적을 도발하는 전략을 썼습니다. 방어 측에선 적이 성벽을 향해 정면 돌파하는 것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온갖 욕설로 적을 도발해 공격을 유도했습니다. 반대로 공격 측은 포위망에 고립된 방어 측 앞에서 먹을 것을 자랑하며 굶주림을 자극했다죠. 아니면 아예 초한지의 사면초가처럼 구슬픈 고향 음악을 불렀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가장 심했던 디버프 전략은 바로 생물 병기들이었는데요. 공격군이 성벽 너머로 수비군의 잘린 머리나 동물의 사체, 오물 등을 투석기로 던졌다고 합니다. 이는 적에게 공포심을 심어주어 사기를 저하시킴과 동시에 오물과 시체로 인해 성 안에 역병이 돌게 하려는 계획이었는데요. 그래서 던져지는 오물과 사체는 부패가 심하도록 특수하게 썩힌 것들이었다고 합니다. 과거 몽골군이 시체를 성벽 너머로 던졌고 이 때문에 흑사병이 전 유럽에 퍼지게 된 것이 유명하죠. 이에 맞서 수비군도 비슷한 전략을 사용했는데요. 쉽게 성벽을 오르지 못하도록 적들과 성벽에 똥을 발사했으며 매캐한 연기를 성벽 아래에 피워 시야와 호흡을 차단했습니다. 또 성 주변에 적들의 시체를 흉물스럽게 전시해두어 적의 사기를 꺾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일련의 사기 저하 전략들이 게임 속에선 공속, 이속 저하와 같은 디버프 마법과 그 캐릭터들로 구현된 것입니다. 어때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 이거 타워 디펜스 게임의 고증이 웬만한 사극들보다 낫네요.
이처럼 실제 수성전을 모티브로 창작된 게임 장르 타워 디펜스. 타워 디펜스는 그 특유의 전략성과 타격감 덕분에 현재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모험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신작 타워 디펜스 게임 워처 오브 렐름. 워처 오브 렐름은 알피지 게임과 같은 세련된 서양 판타지 화풍에 통쾌한 액션과 다양한 전략 구상이 가능한 게임인데요. 지루하게 타워를 배치하기만 하는 기존의 타워 디펜스 게임들과는 다르게 워처 오브 렐름은 다양한 영웅들을 배치해 적을 막는데요. 전사킹 할츠부터 탱커 레골라스, 마녀 모리건, 궁수 칼립소까지 다양한 스킬들을 가진 영웅들을 적절히 조합하고 선택해 배치함으로써 다채로운 전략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적들 또한 판타지 속 다양한 괴물들로 구성되어 있어 게임을 반복해도 늘 새로운 전략이 필요해 지루할 틈이 없죠. 이 재밌는 워처 오브 렐름이 얼마 전 정식 런칭했다고 하니까요. 이제 이 박진감 넘치는 타워 디펜스를 제대로 한번 즐겨보세요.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자, 그럼 이것으로 워처 오브 렐름과 함께 살펴본 타워 디펜스 속 수성전의 역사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도 재밌고 매력적인 판타지 게임들을 소개해볼게요. 그럼 다들 안녕!